자, 한번 보십시다. 이천사 타경 삼팔구삼일 남양주시 오남읍에 있는 토지입니다. 농지예요. 이게 지도로 한번 보시면 여기가 남양주 오남의, 오남읍입니다. 오남리죠. 정확하게 말하면. 하지만은 그 눈여겨보실 부분은 뭐가 있는가 하면, 아, 이쪽으로 전철이 들어옵니다. 이쪽에 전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이에요. 전철역 바로, 아, 여기가 아니라 요 서일대 앞에 요렇게 해서 넘어갑니다. 요렇게 해서 전철이 나오는 부분이에요. 전철역 근처에 있는 걸 낙찰 받았습니다. 아, 그렇지만은 요거를 한번 보실 때 저는 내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은 뭔가 하면, 향후에도 이런 토지가 나올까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, 여러분들 중에는. 그래서 난 내가 생각드는 부분들 즉 뭐냐 하면, 이 농지를 잘 보세요. 농림지역이고 농업진흥지역 구역 땅이었습니다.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고. 그렇다면 저는 절대 추천 안 할 겁니다만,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추천을 안 할 거예요. 예, 하지만은 누군가는 낙찰을 받았습니다. 신건에 단독 응찰로 낙찰 받았죠. 음. 그런데 요거를 한번 자세히 보시면 요것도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보면 사억 오천이백이 감정가고 사억 오천삼백에 낙찰을 받았습니다. 강성수 씨가. 이것도 비슷한 위치에 있어요. 한번 지도를 보시면, 음, 자, 여기 있습니다. 아까 얘기했던 데가 뭔가 하면, 어, 이천사 타경은 여기 걸 낙찰받은 거고, 요건 이천팔 타경 바로 근처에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를 낙찰받았는데 요걸 얼마에 받았느냐? 사억 오천삼백에 받았습니다. 즉 뭔가 평당 백육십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습니다. 신건의 단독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농림지역이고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즉 농사 외에 다른 용도는 하지 마라 라고 딱 지정이 돼 있었던 땅이에요. 자, 그런데 어떻게 변했느냐? 두 땅 모두 비슷합니다. 자, 이쪽으로 한번 옮겨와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.
자, 그때 당시 즉 이천사 타경 삼팔구삼일 사건은 평당 백오십만 원에 낙찰받은 겁니다. 신건에 팔억 오천 원에 얼마에 낙찰받은 거 있죠. 예. 근데 그때 당시 아파트를 한번 보면 그 아파트 평균 시세가 오남리에서는 이십사 평이 시세가 팔천만 원이었어요. 근데 십오 년이 지난 지금 아파트는 두 배 정도 오른 일억 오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 토지는 얼마? 열 배가 올랐습니다. 평당 천오백에 거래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즉 뭐냐 하면 주거로 사왔으면, 주거로 판단했으면은 사실적으로 봤을 때 그닥 그 오르지도 않은 거죠. 뭐 재경비 다 제하면은 오히려 마이너스에 더 가까웠지만 토지 가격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. 남양주시가. 그 다음 아까 그 물건, 그 물건도 다시 한번 보면 이천팔 타경도 똑같습니다. 양질이 이게 사억 오천이백인데 사억 오천삼백에 낙찰된 거고 농림지역이고 농업진흥구역이었습니다. 평당 백육십팔만 원에 나온 걸 지금 시세는 평당 천오백만 원이나 되는 부분입니다. 어때요? 놀랍지요? 저는 놀랍습니다. 저는 놀라워요.